잘 자. 잘 자.
그 뾰족한 거 엄마도 가지고 놀다가 다친 적 있어. 수호가 안 가지고 놀고 엄마를 줬으면 좋겠어. 수호야, 손톱 발톱 다 잘랐으니까 이제 엄마를 주지 그래? 응?
주지 왜?
엄마 주지 그래?
네. 주지 그래.
그 뾰족한 거를 왜 갖고 노는 거야? 김수호? 수호가 조심조심 노는 건 엄마가 알겠는데 엄마 걱정되니까 그냥 줄래? 왜 안 주는 거야? 왜 안 줘?
찍어 째줘봐 엄마가 날.
엄마 째려봤지?
왜?
수호가 그거 안 줘서 엄마가 휙 가져가면 어떡할 거야?
째려볼 거야.
엄마가 뺏으면은?
째려볼 거야.
째려볼 거야?
응.
째려보는 건 상관없는데 엄마 뺏어야겠다.
싫어. 째려볼 거야.
째려보는 거 어떻게 보는 건데?
이렇게 보는 거야. 째려보는 거야.
어떻게? 이제 갖고 오세요. 많이 놀았잖아.
아니에요.
뭐가 아니에요. 엄마 가지러 간다. 진짜?
응.
1억이야?
응.
내놔.
1억이야. 싫어.
수호야, 가지고 놀 게 많은데 왜 그거 갖고 놀아? 김수호야, 수호가 나비 만들어달라 그래서 엄마가 여기 나비도 만들어줬잖아. 응? 여기 엉망진창 해놓고서 왜 그거 가지고 노는 거야 도대체?
돼지 가죽 이거 가지고.
그치, 돼지 가죽 집 같지. 집이 엉망진창이지. 누가 이렇게 해놨어?
돼지 가죽 볼 거야.
누가 이렇게 해놨어 우리 집을?
돼지 가죽 집 볼 거야.
신발도 저기 막 던져놓고.
뭐?
삑삑이 신발 말이야. 엄마가 달라 그러는데 계속 그것만 가지고 놀고.
주세요.
응. 엄마 째려보고 있나요, 저?
엄마 소 막 째려보고 있어, 지금.
왜?
느껴지지?
왜 째려보고 있...
엄마 째려보고 있는 거 느껴지지?
안 느껴져. 안 느껴져. 난 꽃이 입고 있어. 난 거기도 꽃이 있죠.
나오세요.
꽃이 입고 있어.
아저씨.
<laughs>